뒤집어 주었습니다. 그래서 찝힘이 있나 없나 확인하시고 요렇게 해서 이렇게 입어지죠. 나중에 이 부분은 서로 이렇게 살짝 겹쳐집니다. 이렇게 벌려지지 않고 러플 부분이 겹쳐지게 됩니다. 그러면 원단이 워낙 두껍기 때문에 이게 요 시접이 불룩해요. 그래서 별도의 칼집은 안 내도 되지만 여기 모서리 부분에는 좁은 부분에 많이 모여들기 때문에 시접을 조금 쳐서 너무 둔하게 되지 않도록 맞춰 주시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하면 카라의 기본은 되었습니다. 이 카라를 완전히 부착하실 분은 이 상태에서 이제 앞판 겉감과 안단 해놓은 곳에 같이 부착을 하면 되죠. 그러면 완전히 부착하는 거고, 우리는 분리 때에 따라서 옷을 카라 있게도 입을 수 있고 없게도 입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부분에 부착을 도와주는 낸단을 만들어 줄 겁니다. 카라 낸단. 그래서 서로 분리가 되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. 자, 낸단 분량에는 안쪽과 겉쪽으로 해서 이중으로 되어 있거든요. 어떤 원단에 따라서는 뭐 양면 패딩지를 썼다 그럴 경우에는 한 겹으로 만드셔도 됩니다. 그래서 얘는 두껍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겉감 원단 얘랑 같은 겉감 원단에서 솜을 분리하고, 근데 요 바늘 자국이 나 있어요. 그래서 안으로 엮는 거기 때문에 큰 상관이 없을 듯 하고, 그래서 심지를 부착해 놓았습니다. 심지를 부착하는 이유는 힘도 조금 있어야 되고 또 스냅을 달아야 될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했습니다. 그 다음 목이 아니고 몸 쪽으로 향하는 요 끄트머리를 이렇게 살짝 둥글게 쳐주셔도 되시겠습니다. 지금 직각으로 했는데 그리하여 두 겹을 먼저 이어 주시겠습니다. 시접 1cm로 해서.
스냅을 달고 안쪽에 옷과 만나는 부분은 스냅을 부착하고 요 과정을 해도 되는데, 먼저 스냅을 부착하고 나면 바느질이 약간 곤란한 부분이 있어서 요 부분이 요 카라의 목과 합쳐질 거고, 얘는 끝단입니다. 낸단의 끝단. 그 다음 시접을 얇게 쳐주시고 여기서도 얇게 쳐주시고, 여기 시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얇게 쳐도 되고 V컷으로 해서 넓게 해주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. 어느 쪽이 크다 작다 이런 거 없이 똑같이 하셔서 여기에 그냥 두 개가 똑같이 놓고 상침을 해 주시겠습니다. 이 상침은 그냥 튼튼하라고 하는 상침이고, 얘가 이렇게 벌어지지 말라고 하는 상침입니다. 자, 이렇게 한 바퀴 상침으로 돌려주시고요. 여기와 여기 둘 중에서 어느 한쪽만 스냅을 표시해 주십니다. 스냅 부착 위치 여기 뒷중심에 하나 있을 거고, 그 다음 옆쪽에 여기 있었죠. 스냅을 다셔도 되고 단추를 부착하셔도 됩니다. 어느 위치든 똑같은 위치로 잡으셔서 뒷중심, 여기는 어깨고요. 어깨 말고 뒷중심에서 약간 벗어난 곳, 그 다음 앞 한쪽에서 두 곳씩 이렇게 해서 스냅을 달 자리를 표시하셔서 스냅을 하실 분은 지금 스냅을 앞놈이든 숫놈이든 여기 부착하셔야 됩니다. 저는 단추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하지 않고 나중에 하겠습니다. 스냅을 하실 분은 여기에 지금 스냅을 단다.
그 다음, 자, 그 과정을 거쳤습니다. 여기서 안카라와 겉카라를 구분을 하셔야죠. 자, 여기가 저는 겉카라입니다. 여기가 겉, 여기 앙카라에 표시하겠습니다. 안이라고 표시해주고, 여기는 겉카라였습니다. 여기 겉카라와 냉단의 겉카라 분을 뒷목점을 딱 잡으십니다. 그 다음 어깨를 잡으십니다. 앞으로 오셔서 여기서 끝까지 가지 않고 1cm 정도 안으로 들어온 지점에 끝이 와집니다. 요 선에서, 요 재봉선에서 1cm 정도 들여온 지점에 앞이 끝나게 됩니다. 얘를 요 재봉해서 딱 뒤집으면 되겠죠. 우선 요 두 개를 먼저 고정해 주시겠습니다. 8mm쯤으로 고정합니다. 또 8mm네. 또 이유가 있겠죠. 8mm쯤에서 고정해 주십니다. 이렇게 해서 부착을 했습니다. 나중에 얘가 이런 식으로 안으로 말려 들어가게 되겠습니다. 자, 요까지 부착하셨으면 이제 이 전체를 뒤집어 주셔서 여기에 아무래도 둥근 부위니까 가위밥을 살짝 살짝 주면 더 자연스럽겠죠. 근데 이게 두꺼워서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. 가위밥을 안 주셔도.
재봉선이 보이죠? 안 그 카라 쪽에서 보면 끝에서부터 재봉을 해서 뒷중심에서 창구멍 정도만 남겨두시고 여기를 재봉하시겠습니다. 끝에서부터 너티점 조심하시고요. 뒷중심에서 일부 구간 한 5cm 정도씩 띄워놓고 했죠. 그다음 이쪽에서도 한 5cm 정도 띄워놓은 뒷중심에서 이 위치에서 이 부분에 처음 시작했을 때 카라의 그 러플 부위가 혹시 잘못 되어서 같이 재봉이 되었는가 확인하셔야 됩니다. 제가 언급을 해야 되는데 언급을 미처 못하고 넘어갔거든요. 이렇게 되었으면 모서리 부분을 치고 여기서 모서리 치주고 두꺼워지니까 그 다음 목선에 가위밥을 주시고 창구멍을 통해서 이 전체를 뒤집어 주시겠습니다. 모서리 모양 잡아주시고 여기 모서리 모양 잡아주시고, 자, 이렇게 되면 냉단분이 있게 되죠. 냉단분을 안으로 꺾어서 이렇게 입어주시면 카라가 딱 만들어지죠. 자, 냉단분에 별도로 상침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 상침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카라의 겉선도 상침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 여기 창구멍이 열려 있었습니다. 이 창구멍은 손바느질로 해서 이렇게 감침이나 공구르기를 해서 막아주십니다. 냉단분에 여기 스냅은 먼저 다루셔야 됩니다. 단추를 하실 분은 먼저 안 하셔도 되고, 여기 창구멍을 막아 주겠습니다.
이러면 카라가 준비가 된 거거든요. 이렇게 뒤에 뒷중심에 창구멍을 내어서 막아줬고, nen단분에 나중에 스냅을 달거나, 스냅을 먼저 달으셔야 돼요. 단추를 달 자리를 만들어 놓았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 다리셔야 됩니다. 지금 다리면 단추 표시한 곳이 없어지니까, 초크로 보통 하시는데 없어지니까 이렇게까지만 만들어 놓으십니다. 그래서 이제 요 모양이 예쁘죠. 주름이 지금 현재 약 2배 정도의 품으로 되어 있습니다. 본인이 이제 취향에 따라서 더 뽀글뽀글하게 하실 것 같으면 2배 이상, 요 너무 뽀글한 것 같아 해서 조금 느슨하게 할 것 같으면 1.7배 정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요 부위는 조금 많이 많이 잡아 주셔야 돌아갈 때, 코너 돌릴 때 이렇게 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카라는 이렇게 해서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. 이제 다른 부속품인 주머니를 살펴보겠습니다.